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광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비트마트 거래소 이벤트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지난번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돌아왔습니다. 최대 300만원 증정금도 받으시고 자동으로 거래대회도 참가하셔서 10등 안에 드시면은 상금이 있습니다. 저의 코인광부 단독 대회라서 아마 참여자가 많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참여자가 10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10명이 안 되더라도 이 조건을 충족시키는 분들은 전원 상금을 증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증정금 받는 방법과 그 다음 거래대회 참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마트 거래소 홈페이지입니다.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면은 먼저 비트마트 거래소 같은 경우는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거래소 순위 33등에 있습니다. 그 위로 업비트가 보이죠. 업비트가 31등인데 업비트랑 비슷한 지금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네요. 한 이 정도 수준의 거래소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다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먼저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 하실 때 제가 영상 하단에 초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그 링크로 가입하셔야지만 대회 참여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수수료 30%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먼저 하시고 여기 sign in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죠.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bonus giveaway라고 여기를 누릅니다. 다음 제가 이 한글로 구글 한글로 번역을 했는데 일단은 최대 2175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환율이 올라서 대략 계산해 보니까 약 한 300만원 정도를 최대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기간은 좀 많이 남았고요. 9월 21일까지 진행이 되고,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 제 대회가 이틀 후에 8월 30일부터 열리기 때문에 증정금으로 대회에 참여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입하셔서 먼저 증정금을 받으셔도 되고 그때 맞추셔서 하셔도 됩니다. 일단 가입을 하시고 여기 보너스 경품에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은 신규 선물 사용자 되면은 5달러를 받고 선물 계좌를 개설하면 됩니다. 여기 위에 선물 계좌가 있고, 그 다음에 최초 금액의 5%를 증정금으로 지급합니다. 이게 진짜 꿀통인데 보통 이렇게 많이 안 주거든요. 보통 대략 한 2%, 많이 주면 3% 주는데 5%를 최대 상한 2,000달러까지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최대 보너스를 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4만 달러의 코인을 입금하시면 되겠죠. 저도 이번에 4만 달러를 해서 2,000달러 받았는데 입금을 하고 그 다음에 최초 입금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 번 나눠서 넣지 마시고 한 번에 4만 달러를 넣으셔야 됩니다.
혹은 적게 넣으시면은 예를 들어서 $1,000를 넣었으면은 5%인 $50를 보너스로 받게 됩니다. 이렇게 입금을 하고 선물 계좌로 이체하면은 여기 바로 수령하기가 뜨거든요. 이것도 좋은 점이 며칠 후에 받는 게 아니고 즉시 바로 수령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거래량을 달성할 때마다 10만 거래량, 그 다음에 20만 거래량에 따라서 $20, $50의 보너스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보너스를 받게 되면 여기 이렇게 뜨거든요. 내가 받은 보너스, 그 다음에 최초 이체 금액 뜨고, 그 다음에 실시간 거래량이 여기 뜨면서 10만 달성할 때마다 보너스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 다음 제가 규칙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규칙을 보시면은 일단 가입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입금한 금액이 현물 계정으로 가지고 계시면 안 되고 여기 선물 계좌로 이체를 해야 됩니다. 이체하는 방법은 여기 선물 거래에 들어가서 그 다음 트랜스퍼라는 버튼이 여기 있거든요. 그걸 눌러서 현물에서 선물 계좌로 이체하면은 여기 최초 이체 금액이 내 그 금액만큼 뜨게 됩니다. 그 다음 거래량은 USDM 혹은 코인M 거래량으로 계산이 되고 10초마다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업을 완료한 후에 수동으로 수집을 해야 된다는 말은 여기 이렇게 뜨거든요. 수령하기라고. 내가 금액을 입금하거나 거래량 달성했을 때 수령하기라고 뜨는데 여기를 눌러주시면은 보너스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보너스는 선물 계정으로 자동 분배가 되고, 그 다음 이 중요한 부분이 여기 규칙인데 규칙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 밑에 먼저 보시면은 대량 계정으로 등록이 되면은 자격이 박탈되고 정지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 선물 거래 보너스 규칙이 이번에 변경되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로 볼게요. 이번에 12시간 전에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중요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래 보너스 같은 경우는 사용 가능한 부분이 일단은 선물 거래만 사용할 수 있고 현물 지갑으로 이체하거나 인출은 안 됩니다. 그리고 모든 이익은 인출이 가능하고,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일단 증정금이 있는데 내 금액을 이체를 하게 되는 경우 선물 거래 계정에 남아있는 모든 보너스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증정금을 다 쓰시고 원금을 인출하시기를 바라고, 소량 남아 있으면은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일단은 원금을 이체를 하면은 보너스가 다 사라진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 좋게 변경된 부분이 이 부분인데, 기존에는 이 손실 공제율이 20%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100%로 변경되었습니다.
손실로 포지션을 청산하거나 강제로 청산되는 경우 거래 보너스는 손실의 100%를 부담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수료도 100% 보너스가 부담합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훨씬 쉽게 그 증정금을 이제 녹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양방향 거래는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롱과 동일 코인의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동시에 잡는 거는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의하시고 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아까 그 위에 내용이랑 비슷하네요. 네. 이렇게 이제 보너스를 받고 거래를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이어서 제가 저의 그 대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에 그 비트마트 거래소에서 이제 코인광부 거래대회라고 해서 그 저의 그 링크로 초대 링크로 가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상금을 이제 부여하게 되는데 총 10분에게 상금이 주어집니다. 1등은 $1,000, 약 한 130, 40만원 정도 되죠. 2등은 $300, 3등은 $100, 그리고 4등에서 10등까지는 거래소 코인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 참여 조건은 저의 그 링크로 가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선물 자산이 $200 이상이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참여가 가능하고, 그 거래 수익률이 이제 여기에 이제 실시간으로 5분마다 5분마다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10등 안에 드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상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 타임라인을 보시면은 지금 가입 단계에 있고 8월 22일부터 9월 20일까지 참여가 가능하고, 대회는 이틀 후인 8월 30일부터 9월 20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수익률을 집계를 해서 상금을 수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입상하신 분들은 그 7일 이내에 이제 그 상품을 전달할 예정이고, 밑에 규칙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200 이상, 그리고 보상은 7일 이내에 출금 가능하고, 그 보상은 그 테더 코인으로 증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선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총 그 선물 거래량이 20만 달러를 초과해야지 이 조건에 부합합니다. 아까 그 20만 달러를 달성하면 아까 보너스도 $50 줬죠. 그리고 여기 그 수익률 계산 방법 등은 한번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그 거래대회가 이게 소규모 거래대회다 보니까 참여 인원이 정말 없을 수도 있거든요. 진짜 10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적은 범위 내에서 이 정도 상금이면 그래도 어차피 보너스를 받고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보너스가 5%면은 $2,000면 300만원 괜찮죠? 시드가 만약에 적으신 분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시드를 5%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질문 있으시면은 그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